안녕하세요. 저는 미주 장로회 신학대학교 이사장 유영기 목사입니다. 이번에 저희 학교와 또 한국 직장선교대학 간의 사역 협약을 맺게 된 것을 대단히 반갑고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는 미국에서 오십 년째 살고 있는 이민자이고요. 또 이민 목회 삼십 년을 하고 육십오 세 조기 은퇴한 은퇴 목사입니다. 제가 이제 목회할 때도 선교에 깊은 관심을 가지고 세계 여러 곳 선교지를 방문을 했었습니다. 또 지피 선교회 이사로 또 이사장으로 섬기기도 했습니다. 그러면서 관찰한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우리 선교 사역에 있어서 문화에 대한 이해와 그리고 수용, 다른 문화에 대한 수용이 대단히 중요하다 하는 사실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이제 단순히 어떤 이론적인 교육을 받는 것이 아니라 현장 경험도 대단히 중요한데요. 일단 저희 학교에 이제 선교를 가르치시는 우리 교수님들이 선교사 출신도 있으시고 또 이미 미국에 살면서 타 문화를 경험한 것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경험에서 우러난 다른 문화에 대한 수용을 배우는 데는 대단히 좋은 기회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제가 관찰컨대 이제 선교에 있어서 한국 선교는 주로 목사 선교사 위주였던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앞으로는 특히 이제 목사 선교사로 갈 수 있는 나라들이 제한되어 있고 또 이 전방위 선교에 있어서 우리 평신도 선교사들의 역할이 대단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특별히 한국 직장 선교대학과 같이 이렇게 평신도들의 선교사에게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고 또 함께 협력하는 것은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시 한번 어, 여러분의 관심과 또 같이 협력을 하게 된 것을 감사드립니다. 축하합니다.
안녕하세요. 풀러 신학대학원의 김창환 교수입니다. 먼저 이번에 선교학 석사과정을 위한 사역 협약식을 맺게 된 것을 축하드립니다. 특별히 이번 협력관계를 통해서 두 대학이 앞으로 귀한 평신도 지도자를 많이 배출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선교학자 데이빗 보시는 선교를 교회가 종의 형상으로 프론티어, 장벽을 넘는 것이라고 정의하였습니다. Mission is the church crossing frontiers in the form of a servant.
우리가 프론티어를 말할 때 멀리 해외에 복음이 전파되지 않은 아주 어려운 지역에 가서 선교하는 것을 프론티어 선교라고 종종 말하는데, 요즘 선교는 지리적인 프론티어가 아닌 영적인 그리고 문화적인 프론티어를 말하며 그것은 바로 우리 주위에 있는 직장이 그렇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보시는 이러한 장벽을 넘으면서 그러나 섬기는 자의 자세로 우리가 선교를 담당해야 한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과거에 가졌던 선교의 개념은 끊임없이 변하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선교를 하는 우리는 계속해서 학문을 통해서 우리가 하는 선교를 말씀에 비추어서 조명하고 또 그 조명된 내용은 선교를 통해서 실천하는 우리가 되어야 하리라고 봅니다. 제 옆에 있는 그림은 인도의 유명한 화가인 조티 사이라는 작가가 그린 작품입니다. 제목이 아브라함의 비전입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지시를 따라서 고향을 떠나서 믿음의 여정을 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를 들어서 만민의 축복이 되게 하신 것을 은유적으로 묘사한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은 그가 가졌던 비전, 즉 하나님의 공의와 평화, 사랑과 진리가 충만한 세상을 꿈꾸었던 것이라고 화가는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제 새롭게 시작하는 두 대학의 동반 사역이 아브라함의 비전을 이루는 선교 지도자를 배출하여 섬기는 자, 종의 자세로 끊임없이 장벽을 넘는 선교가 확장되기를 바랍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미주 장신대학교와 우리 한국직장선교대학이 선교학 석사학위 과정을 함께 운영하는 이 협약식에 축하의 말씀을 드리게 된 것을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최초의 직장선교대학의 학장님은 예수님이셨습니다. 산업사회에서 오늘 우리가 말하는 직장과 달리 그 당시의 직장은 세관이었고 또 어부들이 일하는 바닷가였지요. 그래서 주님께서 그들을 훈련시키셔서 온 세계 복음화를 위한 귀한 일꾼으로 또 사도로 세우셨습니다. 이 시대에도 동일합니다. 한국의 교회는 직장에서 태어났습니다. 제중원이라는 직장 안에서 최초의 예배를 드린 것이 천팔백팔십오 년 유월 이십일일입니다. 그 주일 예배를 시작으로 해서 백삼십오 년의 역사가 흐르는 동안 오늘날 육만여 개의 교회를 잉태했습니다.
저는 이 직장 선교가 이 시대의 마지막 땅끝 선교 시대의 현장이라고 생각합니다. 미주장신대학과 우리 직장선교대학이 함께 이 귀중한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사역의 협약식을 갖는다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어느 한 지역에 국한되지 않고 온 세계를 향하여 나가는 선교사 훈련도 중요하지만 직장의 지도자들을, 선교 지도자들을, 또 영적인 지도자들을 양성한다는 일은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이 일로 말미암아 우리 한국교회의 새로운 성장의 계기가 되고 온 세계 복음화에 큰 힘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샬롬, 요번에 좋은 소식을 들었습니다. 한국직장선교대학과 또 미주장신대학이 아, 신학교가 이제 합해서 선교학 석사과정을 함께 하기로 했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사실 지금 코로나 시대를 우리 지나가면서 포스트 코로나에 대한 생각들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분명하게 일어날 수 있는 선교의 트렌드를 보면은 이제는 아, 과거에 말해왔던 평신도 선교라는 것이 더 활성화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시대를 우리가 접하는 것 같습니다. 컨택 트레이싱이라고 하는, 아, 그걸 통, 그 이름하에 많은 사람들이 사실 추적을 당하고 그러다 보니까 전임 선교사의 활동이 굉장히 제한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이러한 것을 염두에 두고 봤을 때 이번에 어, 직장인으로서 또 직장에서 미래 선교를 학문적으로도 잘 준비할 수 있는 계기가 아, 한직선에 일어날 수 있으며 또 미주장신에서는 어, 직장인들에 대한 특별한 선교를 갖다가 관심을 두면서 이제 그 평신도 선교를 더 강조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 면에 있어서 시너지를 기대합니다. 다시 한번 이 두 단체가 좋은 엠오유를 맺어서 하나님께 영광이 돌아가는 그러한 놀라운 일이 일어나기를 간절히 축원하고 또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샬롬!